견학을 지금 2시간가량 했고요. 지금 제가 기존에 수입을 하지 않았던 새로운 사이즈의 돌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멀티컬러라고 해가지고 5에서 7mm짜리 그리고 7에서 9mm짜리 지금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또 새로운 또 사이즈하고 돌을 지금 그 샘플을 지금 보여주고 계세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수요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 한국에 돌아가 가지고 조금 심도 있게 검토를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색깔이 굉장히 밝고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해 가지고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숨바 5에서 7mm짜리, 그리고 7에서 9mm짜리, 그리고 9에서 12mm짜리 이렇게 세 가지도 지금 블랙 자갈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에 가져갈 만한 사이즈는 5에서 7하고 5에서 7하고 7에서 9mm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요, 보통 이 돌 같은 경우는 수족관, 어항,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많은 돌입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색깔은 저는 밝은 게 좋거든요, 검정색보다. 일단은 멀티 컬러라고 해가지고 5에서 7mm짜리가 있는데 이거를 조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7에서 9mm짜리, 그리고 9에서 12mm짜리 또 있고요. 크림 색상 5에서 7mm짜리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회사에 가져갈 샘플을 지금 마련했고요. <laughs> 소중히 잘 <laughs> 간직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